사랑하는 우리 양화진교회 어린이 친구들, 벌써 이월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도 추운 날씨 속에 잘 지냈어요? 우리 친구들 이월 달에 좀 춥지만 또 봄이 올 거잖아요. 그죠? 우리 친구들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님 앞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님 앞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다 함께 하나님께 영상으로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제 찬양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수 치면서 찬양합시다. 힘차게 신나게 감사한 마음으로 찬양합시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즐겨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우리 이 시간 목사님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이 어려움 겪고 있지만 또 우리 삶의 현장에서 예배자로 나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시고 또 이렇게 원치 아니하는 전염병으로 인하여서 힘든 상황 속에 있지만 또 인내하고 기다리며 하나님의 때를 소망하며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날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갈멜산 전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칠 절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칠 절 말씀. 아멘.
자, 여러분 보세요. 여기 보니까 이글이글 여러분 불타는, 어, 사막 한가운데 이렇게 있습니다. 자, 지난주에는 광야에서의 사막이라면 지금 여기는 뭐 때문에 또 이글이글거리냐. 여기 보니까 여러분 비가 와야 되는데 하늘에서 비가 오지 않아요. 비가 얼마나 안 왔느냐? 삼 년 육 개월 동안. 여러분 무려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코로나십구가 십구, 이천십구 년도에 발생했다. 그래서 코로나십구라고 하는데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이 되었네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까지 가면 삼 년 육 개월이 됩니다. 그죠? 오늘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삼 년 육 개월 동안 하늘에서 뭐가 왔냐? 비가 안 왔대요. 비가. 여러분 우리도 지금 코로나십구로 이천십구 년도라고 하지만 사실은 정확하게는 우리가 이천이십 년부터 이런 피해를 입었어요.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 년을 피해를 입었다 시작하면 한 삼 년 육 개월이면 아직 일 년 육 개월이 더 남았어요. 이야, 여러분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여러분 힘들겠습니까? 그죠? 이렇게 힘들고 어려움 속에 있었는데, 그런데 왜 이렇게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냐? 알고 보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에는 그 당시에 엘리야라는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엘리야가 예언을 했어요. 너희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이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으니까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을 그때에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저기 왕이 하나 등장하는데 금관을 두른 왕 이름은 아합이라는 왕입니다. 다 따라해 봅시다. 아합. 이름이 아합이라는 왕이었어요. 아니 이 아합이라는 왕이 뭐라고 하냐면, 야 엘리야야, 야 너 때문에 지금 우리가 지금 삼 년 반이나 육 개월 동안이나 비가 안 오잖아. 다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이렇게 하면서 너 책임져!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자 엘리야가 그 얘기를 이렇게 듣고 있다가 뭐라고 대답했냐면, 어, 왕이시여, 그거는 나 때문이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당신과 당신의 신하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지 않으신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과 바알신 중에 어떤 신이 진짜인지 한번 대결하게 하옵소서라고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자 이 얘기를 듣고 있던 여러분 아합 왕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 그럼 좋다. 야, 우리 갈멜산에서 너희들 바알신을 섬기는 우리 제사장들과 그 다음에 아세라를 섬기는 제사장들 다 모여라! 그리고 지금 엘리야와 함께 갈멜산에 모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들만 모인 게 아니라 오늘 그림에 보니까 왕도 왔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 참여했습니다. 다 참여해서 왜 뭐라는 거야? 그래서 왔습니다. 왔는데 엘리야가 지금 사람들에게 얘기해요. 야, 네가 섬기는 신이 참신인지 내가 섬기는 신이 진짜 신인지 우리 대결하자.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 그 어떻게 대결해? 각자 제단을 쌓고 제단 위에 제물을 올려놓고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면 하늘에서 불이 떨어진 그 신이 진짜 신이다. 이렇게 대결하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자 팔백오십 명의 바알과 아세라 신들을 섬겼던 제사장들은 그 얘기를 듣고 아, 좋다. 어, 팔백오십 대 일로 우리가 싸우자는데 내가 우리가 양보할 이유가 뭐냐. 그래서 함께 자, 하늘에서 불이 떨어진 그 신이 진짜 신이다 라고 하고 서로 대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여러분 바알신과 아세라 신을 섬겼던 제사장들이 여러분 저렇게 제단을 쌓고 그 위에 여러분 나무도 올려놓고 또 여기 보니까 고기도 올려놓고 제물을 올려놓아서 자, 그 신들을 향하여 기도하며 노래 부르며 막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부르짖고 노래 부르고 하고 있는데 여러분 불이 떨어졌을까요? 불이 안 떨어졌을까요? 불이 떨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엘리야가 옆에서 비웃습니다. 야, 너희 신들 조무냐? 자고 있냐? 뭐하냐 너희들? 하니까 이 사람들이 막 화가 나가지고 막 더 막 열렬하게 막 해요. 여러분 열렬하게만 하는 게 아니라 뭐도 하냐면 이 목사님 거울 갖고 있는데 이 거울이 아니라 이게 칼이에요. 칼을 가지고 자기의 몸을 막 이렇게 막 그은 거예요. 칼을 가지고 이렇게 그으면 어떻게 될까요? 살에다가 칼로 막 하면 피가 나겠죠. 막 피를 질질 흘리면서 그러면서 막 하늘에서 불이 떨어달라고, 불이 떨어지라고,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라고 이렇게 여러분 제사를 드렸어요. 그런데 불이 떨어졌을까요? 안 떨어졌을까요? 여러분 안 떨어진 거예요. 여러분 반나절을 기다려도 여러분 불이 안 떨어져요. 불이 안 떨어지자 그 다음에 엘리야가 자기 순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뭘 하냐? 여러분 보세요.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야 되는데 지금 엘리야는 뭘 하고 있어요? 자기가 제단을 쌓고 나무 위에다가 제물을 올려놓고 난 다음에 뭘 하고 있습니까? 지금 물을 붓고 있어요. 물을. 아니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야 되는데 물을 여러분 갖다 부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불이 떨어져도 물 때문에 여러분 타겠어요? 안 타겠어요? 안 타겠죠? 하지만 엘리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제단에 불이 떨어질 것을 믿고 여러분 물을 가득 부었습니다. 얼마나 가득 부었는지 물이 흘러 흘러 넘쳐서 저기에 파놓은 또랑까지 가득 찰 정도로 물이 가득했습니다. 그렇게 해놓고 여러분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도록 부르짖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 보세요. 하늘에서 진짜 불이 떨어진 거예요.
불이 떨어져서 여러분 저 밑에 여러분 도랑까지 물이 가득 찼던 여러분 그 물까지도 다 핥아서 다 없어지도록 수증기로 증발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엘리야가 말합니다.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신 이심을 알게 하소서. 여러분, 이렇게 엘리야가 부르짖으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아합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예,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도록 해서 팔백오십 명의 선지자는 다 죽게 만들고, 그리고 이들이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헌신하고 결단하며 돌아오는 그 모습을 오늘 그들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세벨의 권력 앞에 그들은 넘어지고 말았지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역사를 통해서 아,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은 우리 엘리야를 통하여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시는 분이시구나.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시는 분이시구나 라는 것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 삶 속에 정말 우리가 믿음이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늘에 불이 떨어진 역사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기적적이고 멋있는 말씀도 능력의 말씀이지만 여러분, 이후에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섬겼을까요? 아니요. 여러분, 아합 왕이 있는데 그 아합 왕의 여러분 아내가 있습니다. 이세벨이라는 여러분 아내가 있는데 이세벨이 이 얘기를 듣고 엘리야를 잡아 죽이려고 했어요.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엘리야를 보호하면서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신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아니에요. 이세벨의 권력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쩔 줄 몰라요. 여러분, 이적과 기사도 참 좋지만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키우고 성장하는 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늘 습관적으로 거룩하게 예배드리고 믿음 생활하는 태도와 자세가 중요해요. 이런 이적과 기사는 매일매일 일어나지도 않고 매일매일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보세요. 신기하고 재밌어요. 신기하고 재밌는 일인데 파 얼마나 멋있어요. 그죠? 그런데 사람들의 마음을 돌이키지는 못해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어, 신실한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방법은 이런 신기한 것을 통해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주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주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서 이 일들이 가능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매주 매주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교회는 못 나오지만 늘 영상을 통해서도 거룩한 습관을 가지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 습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거룩하고 진실하게 믿음 생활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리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복 가운데 은총 가운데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예수 잘 믿고 신앙생활 잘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엘리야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의 일상 가운데 경험하며 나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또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외부의 권력과 권세 앞에도 굴복하지 아니하는 놀라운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거룩한 습관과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습관을 통하여 주님 앞에 나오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정상적인 활동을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크신 은혜 가운데 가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헌신 찬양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겠습니다. 우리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겠습니다. 귀하신 친구 내게 계시니
예수님이 우리의 바로 귀한 친구가 되십니다. 귀하신 친구.
귀하신 친구 내게 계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피가 내 죄 씻으셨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예배를 마쳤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놀라운 퀴즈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선생님을 불러주세요. 선생님 나와주세요. 큐.
양화진교회 어린이 예배의 즐거운 퀴즈 타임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이번 주도 퀴즈 타임 문제를 너무너무 잘 맞췄어요. 정말 잘했어요. 와. 우리 친구들 메모지와 연필 준비했죠? 그리고 자기 이름을 예쁘게 적으세요. 네. 천천히 예쁘게 적고 우리 친구들 다 적었으면 이제 퀴즈 시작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퀴즈 타임 일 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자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 얼마 동안 비가 내리지 않게 하셨나요? 얼마 동안 비가 안 내렸어요? 일 번 삼 년, 이 번 삼 년 육 개월, 삼 번 사 년, 사 번 사 년 육 개월. 얼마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을까요? 맞춰보세요. 자, 이 번 문제입니다. 이 번. 비가 내리지 않는 것에 대해 엘리야를 원망하고 미워했던 왕은 누구인가요? 일 번 아합 왕, 이 번 세종대왕, 삼 번 다윗 왕, 사 번 헤롯 왕. 누구일까요? 마지막 삼 번, 삼 번 문제입니다. 오늘 좀 문제 어렵죠? 요거 삼 번도 어려워. 우리 친구들 잘 들어야 돼요. 삼 번. 엘리야는 하나님만이 참 신이신 것을 증명하기 위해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사람들과 싸움을 했어요. 그 싸움의 내용은 무엇일까요? 하늘에서 뭐가 떨어져요? 일 번. 하늘에서 만나가 떨어지는 것.
이 번 하늘에서 메추라기가 떨어지는 것. 삼 번 하늘에서 비가 쏟아지는 것. 사 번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것. 자, 어떤 내용으로 싸움을 했을까요? 어떤 내용으로 하나님이 참 신이심을 증명하였을까요? 우리 친구들 잘 맞춰보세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정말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건강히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